안녕하세요, 김영우입니다. 오늘 공룡카드를 찍을 건데 핸드폰이 바뀌었다고 했죠? 백발백중 전에 올렸을 때 공룡카드를 볼 건데 한번 얼마나 저 공룡카드가 이게 별로 없는 건 아니고 좋은 게 원래 많아요. 근데 오늘은 별것 안 소개할 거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쿠메이머스 팔백, 공, 체력 팔백, 스킬 삼백오십, 공격력 삼백, 파워 칠백, 가위를 내면 곱하기 이 데미지로 주고 방어형이네요. 어, 그 다음은 카르노타우루스. 카르노타우루스 체력 팔백, 스킬 삼백, 공격력 사백, 파워 팔백, 가위를 내면 곱하기 플러스 곱하기 이 데미고요. 공, 공격형이랑 방어형이고요. 아주 센 공룡입니다. 아주 좋은 거. 꼽아보세요. 어렵습니다. 울트라 힐링 문선트 스플래시입니다. 울트라, 울트라급이라서 좋은 거예요, 이거. 스킬카드 중에서 거의 좋은 거고요. 잠깐만요. 됐습니다. 여기 슈노사우루스 체력 칠백, 스킬 백오십, 공격력 육백오십, 파워 천, 주먹, 주먹을 내면 곱하기 데미지 이를 주고 공격형이에요. 라벤고사우루스 체력 칠백, 스킬 삼백, 공격력 사백오십을 가진 그러고 팔백 파워, 보자기를 내면 곱하기, 곱하기 이 데미지를 주는 사우루스입니다. 풀, 풀사우루스죠. 아크, 아크로칸토사우루스 체력 육백, 스킬 이백, 공격력 육백, 파워 구백, 가위를 내면 곱하기 데미지 곱하기 이 데미지가 나갑니다. 아, 이 노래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시끄러워서 그런 거니까 죄송합니다.
우리 저희 누나가 그겁니다. 노래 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노사우루스 파워 천, 체력 천백, 백 체력, 방어형 백오십, 기술 백오십, 이백이, 공격력, 공격력 이백, 이백이십오, 주먹, 주먹을 하면 곱하기 데미지 이를 줍니다. 곱하기. 울트라 헬투시 슬로우인데요. 오백 개입니다. 울트라 거고 이것도 초필살 기술. 그럼 여기서 공룡카드 소개를 마칠게요. 나중에 영상을 또 올릴 거니까 그때 많이 많이 구독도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